구약시대에는 양을 잡고 소를 잡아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제사는 죄를 사함받은 뒤 다시 죄를 지으면 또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있는 성전이 아닌 하늘나라 성전에 있는 제단에 피를 뿌렸습니다. 그 제단은 영원하기 때문에 죄가 영원히 씻어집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저는 천구백육십이 년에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당시 우리나라는 육이오 전쟁 이후에 사는 게 굉장히 어려워서 제가 도둑질을 많이 했습니다. 남의 밀밭에서 밀도 꺾어서 구워 먹고 감자도 캐먹고 사과도 따먹었습니다. 죄가 많아서 저는 분명히 지옥에 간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옥에 가는 것이 반갑진 않습니다. 제가 죄를 씻고 싶어서 죄를 용서해달라고 아무리 기도해도 마음에 죄가 사해졌다는 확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세 번 읽고, 열 번 읽고, 스무 번 읽고 성경을 읽으면서 제가 하던 신앙생활이 성경과 맞지 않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은 레위기 사장에서 죄가 사해지는 속죄제사에 관한 말씀을 읽었습니다. 우리 죄가 사해지는 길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평민 가운데 한 사람이 율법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했다가 그 사실을 깨달으면 그는 흠없는 암염소를 끌고 성막으로 가서 염소의 머리에 안수한 뒤 그 염소를 잡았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야기한 대로 안수는 죄를 넘기는 과정입니다. 아론은 두 손으로 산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고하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죄를 넘겨받은 염소나 양이 죽임을 당함으로 죄가 사해졌습니다. 구약시대에 드린 속죄제사의 규례대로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 요한이 예수님의 머리에 안수해 세상 죄를 넘겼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지셨습니다. 죄가 우리에게 있습니까? 예수님에게 있습니까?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한다고 죄가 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죄는 죄의 삯인 사망을 지불하는 속죄제사로만 씻어집니다. 구약시대에 양을 잡고 소를 잡아 제사를 드려 죄가 씻어졌습니다. 그것은 장차 예수님이 죽으심으로써 인류의 죄를 다 씻으실 것을 보여주는 그림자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세상에 오셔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아 세상 죄를 넘겨받으셨고 죄를 지고 십자가로 가셨습니다. 우리가 죄를 씻기 위해서 하나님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죄를 뉘우치고 마음을 돌이켜야 하지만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로 하는 회개가 죄를 씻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죄가 예수님에게로 건너갔고 예수님이 그 죄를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 죄가 씻어졌습니다. 이에 대해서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이 정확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여기 나오는 장막은 성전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늘에 있는 성전을 보고 이 땅에 성전을 지었습니다. 당시는 광야를 옮겨 다닐 때여서 건물을 지은 것이 아니라 천막으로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것을 성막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의 손으로 지은 장막이 바로 성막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손으로 짓지 아니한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에서 속죄제사를 드렸다고 했습니다. 이 장막은 하늘나라에 있는 성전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이 땅에 있는 성전에 뿌리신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 성전에 뿌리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이 땅은 시간계여서 죄가 영원히 씻어지지 않습니다. 속죄제사를 드려 죄를 씻어도 시간이 흐르면 그 일이 과거가 되어서 다시 죄를 지으면 또 속죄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이처럼 시간계인 이 세상에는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고 미래가 있습니다. 하늘나라는 시간계가 아니라 영원계입니다. 그곳에는 과거도 없고 미래도 없고 현재만 존재합니다. 하늘나라에서는 무엇이든지 과거로 흘러가는 것이 없고 영원합니다. 구약시대에는 양을 잡고 소를 잡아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제사는 죄를 사함받은 뒤 다시 죄를 지으면 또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있는 성전이 아닌 하늘나라 성전에 있는 제단에 피를 뿌렸습니다. 그 제단은 영원하기 때문에 죄가 영원히 씻어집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구약시대에는 염소나 송아지의 피를 흘려 죄를 씻었습니다. 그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염소나 송아지의 피가 아닌 십자가에서 흘리신 당신의 피를 가지고 하늘나라에 있는 성소에 뿌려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제가 아직 팔십 살이 안 되었는데도 많이 늙었습니다. 전에는 운동으로 수영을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할 수 없게 되어서 요즘은 족구를 합니다. 족구하는 것이 재미가 있지만 늙어서 몇 경기 하고 나면 몸이 피곤합니다. 그래도 운동을 해야 한다고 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늙어갑니다. 저도 거울 앞에서 제 얼굴을 보고 어, 많이 늙었네 그럽니다. 저만 늙는 것이 아니라 제 옆에 있는 목사님들도 다 늙어갑니다. 시간계에서는 이처럼 시간이 흘러가면서 모든 것이 변합니다. 영원계에 가면 시간이 흐르지 않습니다. 영원합니다.
시간계에 속한 이 몸으로는 영원히 살 수 없기 때문에 영원한 몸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 우리가 죽음을 통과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새 몸을 입습니다. 거기 가면 영원히 죽지 않는 몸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따라해 보십시오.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이 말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저는 옛날에 히브리서를 읽으면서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한국 목사님들은 히브리서가 어렵다고 히브리서 말씀으로 설교하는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알고 보면 히브리서가 정말 쉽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에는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이 뜻을 좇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해졌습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시간계인 이 세상에서는 제사장들이 매일 서서 섬기며 같은 제사를 자주 드렸지만 언제든지 죄가 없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 제사는 지은 죄만 씻을 뿐이기 때문입니다. 제사를 드린 뒤 죄를 지으면 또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단 밑에는 피가 강물처럼 흐르고 제단에서 속죄 제물이 타는 연기가 구름처럼 올라갔다고 했습니다. 계속 죄를 짓고 제사를 드리니까 속죄 제물이 흘린 피가 계속 흘렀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예수님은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구약시대의 제사장들이 자주 같은 제사를 드려야 했기 때문에 매일 서서 섬긴 것과 달리 예수님은 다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복구하는 데에 도움이 되셨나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